오, 여기 차가 이제 가고요. 오, 여러분들 신기합니다. 네. 와, 저렇게 차를 빼고 있네요. 오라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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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이. 네, 그냥 오라이 오라이를 했고요. 제가 밤을 캤어요, 여기. 와, 차 타이어가 금세 이렇게 변했네요. 와, 대박입니다. 못이 딱 이쪽에 박혀 있었어요. 타이어를, 와, 손 엄청 아파. 아, 빨개졌죠. 와, 완전 단단해졌어. 다른 타이어에 비해 단단해졌네요. 와, 대박입니다, 여러분들. 어쨌든 바이. 아이고, 저기 차 왔다. 어쨌든 이제 마지막으로 비읍하고 숫자 2입니다. 더하면 생기는 일이고요. 영상은 마치도록 하죠. 바이.